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연체자 대출편 주제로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신 질문 세 가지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연체자도 대출이 가능한가요?
네, 연체자분들도 일부 대출기관에서 대출이 가능합니다. 각 기관별 기준이 다르나 연체기간과 액수가 비교적 적은 경우 대출 승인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연체자 대출은 일반 대출보다 이자가 높고 담보인정 비율도 낮아질 수 있는 제약이 있습니다. 대출을 계획하시는 분은 여러 기관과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연체자 대출의 이자율은 어떻게 되나요? 보통 시장 이자율과 비교했을 때 어떤가요?
연체자 대출의 이자율은 일반적으로 시장 이자율보다 높게 책정됩니다. 보통 연체자 대출의 이자율은 시장 금리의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수준입니다. 이는 연체자가 상대적으로 대출 상환 능력이 약하다는 점을 고려한 이자율 설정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체 기간과 정도, 최근 상환 실적 등을 종합적으로 감안하여 일부 기관에서는 시장 금리 수준으로 대출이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연체자 대출을 신청하면 신용점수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연체자 대출을 신청하면 신용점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연체자 대출을 받는다는 사실 자체가 신용점수를 일정 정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체자 대출을 정상적으로 상환하고자 노력한다면 점차 신용점수는 회복될 수 있습니다. 결국 연체자 대출 후 신용점수 변화의 정도는 대출 상환 실적에 달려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이행하다 보면 신용점수 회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연체자 대출에 관한 질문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 속 내용 말고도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
대출 비교 플랫폼 꾼다.